안녕하세요. 게임 메이커즈 운영진 김다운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바깥 활동이 어려워진 요즘 마음이 답답하고 허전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친구들과 게임을 하면서 코로나 블루를 극복해보면 어떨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게임메이커즈가 추천하는 멀티게임 짧은 정리 영상, 줄여서 게.멀.정 시리즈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본격 코로나에 벗어나 전원생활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게임, 그리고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바로 그 게임, 스타듀밸리입니다. 스타듀밸리의 큰 스토리는 도시의 한 주식회사에서 고단한 회사 생활을 하던 주인공이 어린 시절에 받은 할아버지 편지를 뜯어보게 되고 과거 할아버지가 살던 펠리컨 마을의 농장으로 이사해서 새 삶을 시작하는 이야기입니다. 스타듀밸리는 마왕을 물리친다거나 할아버지의 농장을 이어받아 부자가 된다는 등 거대한 목적은 없습니다. 그저 펠리컨 주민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하루하루 보람차게 보내는 것이 이 게임의 가장 큰 목적으로 100% 힐링을 하면서 즐겨주시면 됩니다. 게임 방법은 먼저 새 게임을 눌러서 자신의 캐릭터와 마을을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하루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이용해 크게 농사, 채광, 채집, 낚시, 전투를 하면서 돈을 벌고 퀘스트와 스토리를 진행해주면 되는데요. 열심히 게임을 하면 경험치가 쌓여 특성마다 레벨업을 할 수 있고 레벨에 따라 더 다양한 활동들이 가능해져서 지루함 없이 게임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스타듀밸리는 최대 4명까지 멀티플레이가 가능한데요. 모드를 설치하면 10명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멀티를 한다 해서 싱글 모드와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그저 혼자서 시간이 부족해 하루가 바빴다면 업무를 친구들과 분담해서 하루 시간을 넉넉하게 보낼 수 있어 더 완벽한 힐링 전원 생활을 보낼 수 있습니다. 게임메이커즈 추천 포인트 첫 번째는 바로 아기자기한 도트 그래픽과 사운드 트랙입니다. 옛날 게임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동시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눈과 귀가 즐거워지는 게임입니다. 도트 덕후인 사람들은 반드시 절대적으로 플레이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추천 포인트 두 번째, NPC 연애 시스템입니다. 스타듀밸리의 재미있는 시스템 중 하나는 바로 원하는 NPC와 연애부터 결혼까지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NPC마다 좋아하는 물건을 선물해서 호감도를 높이며 공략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게임 속에서 좋아하는 NPC와 연애해보는 건 어떠세요?
마지막 추천 포인트 세 번째, 혼자서도 재미있다입니다. 멀티게임 추천 영상이지만 사실 친구와 매일 시간에 맞춰 게임하기도 참 어려운데요. 스타듀밸리는 멀티 모드도 재밌지만 싱글 모드도 장점이 많고 정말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혼자 보내는 무료한 시간을 스타듀밸리를 통해 힐링으로 채워보세요. 오늘은 멀티게임 중 스타듀밸리를 추천해봤는데요. 저 역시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한 유저로서 추천 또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게.멀.정 시리즈 영상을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